자, 이백육십육 번 문제풀이 시작하겠습니다. 우선 일 번부터 보도록 할게요. 지금 x가 삼보다 클 때 요놈 전체의 최소값을 구하라고 합니다. 근데 지금 분모를 살펴보면 x제곱 마이너스 구라고 나와 있죠. 자, 지금부터 얘 꼴을 만들어 줄 거예요. 자, x가 삼보다 크면 제곱하면 x제곱은 구보다 클 거예요. 그럼 결국 x제곱 마이너스 구가 영보다 크다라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나는 요 x제곱 마이너스 구를 large a로 치환할 거예요. large a가 영보다 큰 거죠. 됐습니까? 자, 그러면 x제곱은 large a와 구를 더한 꼴이죠. 자, 그럼 주어진 식을 내가 x제곱 대신에 a 플러스 구를 대입해서 large a 플러스 구 플러스 large a분의 사십구로 표현이 가능하고요. 다시 써주면 구 플러스 large a 플러스 large a분의 사십구로 표현이 가능하죠. 그러고 나면 얘 영보다 크고 얘도 영보다 크니까 산술기하 쓸 수 있습니다. 두 배 루트 large a, large a분의 사십구. 그러면 large a 약분되고요. 사십구는 밖으로 나오면 칠이니까 구 플러스 십사, 즉 이십삼보다 크거나 같다. 즉 최소값은 이십삼이었다. 됐습니까? 자, 이때 등호 성립 조건은 어떻게 되나요? large a랑 large a분의 사십구가 같을 때고요. large a제곱이 사십구일 때, 즉 large a는 양수니까 칠일 때죠. 근데 내가 알고 싶은 건 그때 x값이에요. large a가 아니라. 그러면 다시 x제곱 마이너스 구라고 써주고 x제곱은 십육이 되면서 결국 x는 뿔마 사인데 삼보다 크다라고 했으니까 사일 때겠죠. 그래서 x가 사일 때 요놈은 최소값 이십삼을 갖더라. 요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됐습니까? 자, 그 다음 이 번 보겠습니다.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요놈의 최소값을 구하여라 랍니다. 자, 그럼 우선은 내가 분모를 먼저 살펴볼 거고요. 지금 보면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일, 얘를 어떤 이 차 함수로 본다면 판별식을 썼을 때 일, 일은 일, 마이너스 사 에이씨, 영보다 작아요. 그럼 얘는 x축을 기준으로 아래로 볼록이면서 붕 떠 있다는 얘기고요. 그럼 여기에 해당하는 함수값들이 전부 다 영보다 어때요? 크죠? 맞습니까? 그래서 지금부터 나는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일을 large a로 볼 거고 얘 영보다 큽니다. 그러면 x제곱 마이너스 x를 large a 마이너스 일이라고 쓸 수 있고요. 요 식에다가 large a 마이너스 일을 대입할 겁니다. 그럼 large a 마이너스 일 플러스 a분의 육십사. 자, 그럼 다시 써주면 마이너스 일 플러스 large a 플러스 large a분의 육십사가 되어주죠. 자, 이러고 나면 얘 영보다 크고 얘도 영보다 크기 때문에 산술기하 쓸 수 있습니다. 위에다가 조금 올릴게요. 마이너스 일 플러스 두 배 루트 large a large a분의 육십사. 그러고 나면 약분되고요. 육십사는 밖으로 나오면 팔이니까 마이너스 일 플러스 십육, 결국 십오보다 크거나 같다. 결국 최소값이 십오였다는 얘기네요. 됐습니까? 그쵸? 자, 그리고 나서 등호 성립 조건을 찾아본다면 large a와 large a분의 육십사가 같을 때고 a제곱이 육십사니까 large a는 팔일 때겠죠? 영보다 커야 되기 때문에. 근데 내가 알고 싶은 건 large a가 아니라 그때 x값을 찾으라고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럼 어떻게 하면 돼요? large a 대신에 다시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일을 대입해주고 얘가 팔일 때 그러면 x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칠은 영이라고 하고 얘 근의 공식 써서 x값 구하면 되겠죠? 맞습니까? 그쵸? 그럼 그때 x값에서 최소값 뭘 갖는다? 십오를 갖는다. 이렇게 답을 찾아주면 되니까요. 됐습니까?